네, 5번입니다. 다음 극한을 조사하여라. 자, 나중에는요, 그래프를 그리지 않고도 요 아이의 극한값을 쉽게 구할 수 있습니다. 근데 우리는 지금 그래프를 통해서 확인을 하려고 하는 거죠. 자, 얘들아, 우리 이거 잘 알고 있는 2차 함수입니다. 그지? 자, y는 x제곱 더하기 3. 포물선이죠. 자, 그래서 우리 그래프 한번 그려봅시다. 아래로 볼록이고요. 꼭지점의 좌표가 0,3인 거 다들 알고 있죠? 자, 이렇게 자, 그려주시고요. 자, 여기가 3이 될 거야. 자, 그랬을 때 x가 어디로 갑니까? 양의 무한대로 가더래요. 이렇게 가는 거야. 한없이 가요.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고요. 계속 갑니다. 이렇게. 자, 그랬을 때 그래프도 따라서 쭉 올라가 보세요. 이렇게 쭉 올라가는 거죠. 자, 그러면 y 좌표가 쭉 올라가는 거 보이십니까? 그래서 요 아이는 뭐다? 한없이 위로 올라가고 있죠? 양의 값을 가지면서 그래서 양의 무한대로 발산 이렇게 되는 거죠. 자, 얘들아, 이것도 마찬가지 우리 잘 알고 있는 유리함수지 않습니까? x분의 2. 요 아이 그래프도 우리 복습 차원에서 한번 그려보죠, 여러분. 쌍곡선이죠. 자, 그런데 몇 사분면 지나니? 2사분면과 4사분면을 지나는 쌍곡선입니다. 그죠? 자, x가 어디로 가고 있어요? x가 음의 무한대로 가고 있습니다. 음의 무한대 x가요. 왼쪽으로 왼쪽으로 한없이 간다. 한없이 가요. 한없이 가요. 자, 그랬을 때 그 그래프도 따라서 갑니다. 쭉쭉쭉쭉 가죠. 그런데 자, 여러분 x축하고 부딪힐 수 있다 없다? 없습니다. x축하고 부딪힌다는 것은 부딪힌다고 생각해봐봐. 그럼 그 점의 y값이 0이 돼야 되는데 얘는 0이 될 수가 없죠. 얘가 0 되려면 얘가 0이 돼야 되는데 분자는 2지요. 0이 아니죠. 얘는 절대로 0이 될 수 없죠. 자, 그래서 얘는요, 한없이 내려가는 게 아닙니다. 어디까지 내려가나요? 자, 얘는 지금 어디로 한없이 가나요? 0을 향해서, 0을 향해서 한없이 내려가는 거 보이시죠? 그래서 요 아이의 극한값은 뭐다? 0이네요. 얘는 수렴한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죠.